안녕하세요, 야구로그입니다. 음, 최근 각 팀에서 많은 방출 소식이 들리고 있죠. 어, 롯데도 이미 많은 선수를 방출을 했고 추후에도 방출의 러쉬가 일어날 것이라는 예상들이 많기 때문에 어, 롯데 선수단의 개편의 속도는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롯데뿐만 아니라 다른 팀들도 상당히 많은 선수들을 내보내고 있어요. 그래서 롯데 팬들은 음, 다른 팀 선수들 중에서, 어, 다른 팀에서 방출한 선수들 중에서 괜찮은 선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중에 레이더에 걸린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. 바로 키움의 김규민이거든요. 김규민에 대해서 롯데 팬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예, 보시면 롯데의 depth chart입니다. 물론 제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선수들이 뭐 빠질 수도 있고 포지션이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, 어, 감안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김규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기 때문에 롯데 외야 depth들을 한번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롯데 외야에서 보시면 전준우가 천구백팔십육 년생, 이제 내년이면 서른다섯 살이 되는 정말 노장이 됐고, 그리고 중견수에는 민병헌, 그 다음에 정훈이 백업을 하고 있고요. 우익수에는 손아섭이 있고 김재유가 있습니다. 이 선수들 총 최대 다섯 명이 롯데의 외야를 책임지고 있는데, 문제는 이들의 나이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. 김재유의 경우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조금 어린 축에 들긴 하지만 여전히 좀 있으면 서른이 되는 나이가 되죠. 여기에, 어, 이 군에는 강로한, 최민재, 추재현이 있고 군대가 있는 고승민도 외야의 뭐 자원으로 분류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최민재, 추재현은 올해 일 군에서 많이 중용을 받지 못했죠. 최민재는 아예 올라오지도 못했고요. 이런 상황에서 롯데 팬들이 일 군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, 있었던 선수 김규민을 좀 관심 있게 보는 겁니다. 김규민이 롯데에 오게 된다면, 어, 정훈, 김재유에 이어서 그 다음에 기존에 있는 강로한, 최민재, 추재현보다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. 김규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, 어, 김재유보다는 한 살이 어리네요. 근데 백팔십팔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로 상당히 키도 크고 호리호리한, 어, 일단 사이즈만 봤을 때는 호타준족의 선수로 보입니다. 좌투좌타의 외야수로서 뭐 상당히 촉망을 받았던 선수라고 보시면 되는데, 기록을 보시면 최근 삼 년간 기록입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 어, 가장 백 경기 이상 나오면서 가장 좋은 성적을 냈어요. 커리어 하이입니다. 어, 타율은 이 할 구 푼 오 리에, 어, 오피에스는 칠 할 삼 푼을 기록을 했습니다. 이때 기록이 상당히 좋았고 키움에서도 김규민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았는데, 문제는 최근 이 년간 타율도 계속 떨어졌고 오피에스도 육 할도 아닌 오 할대에 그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방출이 된 겁니다.
키움에는 허정협이 있고 박준태, 이 두 선수가 있는데 이 두 선수에게 김규민이 어, 완전히 밀렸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오피에스가 떨어졌다, 타율이 떨어졌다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커리어 하이였을 때 성적을 보시면 홈런 세 개, 도루 여덟 개, 근데 볼삼비가 삼진이 거의 뭐 세 배가 되죠. 이런 걸 봤을 때 이 친구의 어, 포지션이 코너입니다. 코너 외야수, 레프트 필더니까 전준우를 보시게 되면 전준우가 올해 어, 이십 개 넘는 홈런에 뭐 상당히 많은 타점을 기록을 했죠. 이 말은 무엇이냐면 양 코너에 있는 외야수는 수비보다는 공격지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, 김규민이 본인 커리어 하이인 이천십팔 년도 기록을 봤을 때도 그렇게 도드라지는 공격지향적인 선수는 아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게다가 최근 성적은 뭐 오피에스가 오 할밖에 되지가 않는다. 타석은 백 타석까지 받았거든요, 기회를. 이렇게 되면 제가 볼 때 김규민은 그렇게 롯데에 메리트가 있는 선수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다음 선수를 한번 보시게 되면 조금 이런 생각이 굳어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물음표로 해놨는데 성적만 보시고 누군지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힌트를 드리자면 이번 이천이십 년 시즌에 롯데에서 가장 많이 욕을 먹었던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. 네, 바로 허일입니다. 보시면 천구백구십이 년생, 김규민 천구백구십삼 년생, 그 다음에 뭐 성적을 보시게 되면 최근 삼 년간 성적이 김규민하고 거의 비슷해요. 김규민을 데려온다는 거는 그토록 롯데 팬들이 싫어하던 허일을 치우고 허일에 비슷한 선수가 들어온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김규민은 사실은 롯데가 원하는 그런 선수의 타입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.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홈런이 많이 있는 선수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도-, 발이 엄청나게 빠른 선수도 아닙니다. 백 번 양보를 해서 볼넷을 많이 얻어내서 뭐 출루를 많이 하는 선수도 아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롯데 팬들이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충분히 공감을 하지만 김규민은 롯데에 어울리는 선수가 아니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방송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좀 예전하고는 다르게 포인터를 움직이면서 이제 직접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했거든요. 예전 타입이 훨씬 나은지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나은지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제가 좀 적극 반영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